어머니 입장에서 볼 때, 음, 음,
네, 시어머니 입장에서 볼 때 아들과 며느리가 있는데 이 며느리가 아들 때문에 상처를 받았어요.
음,
그래갖고 이 시어머니 쪽 시댁 쪽을 아예 인연을 끊은 거예요.
음,
그러면은 어쨌든 그러면 이 시어머니는 이 그 며느리한테 이렇게 뭐 이런 걸 안 하는데 그러면 이런 거를 회복할 수 있는 관계는 그러니까 시험 이 고부 갈등에서는 시어머니 상처로 인해서 그 아들이 치료를 해줄 수 있는데 이렇게 끊은 상태에서는 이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이렇게 관계가 회복이 안
음, 음, 이제 이해가 됐어. 무슨 얘기냐면, 자, 시어머니가 있어요. 근데 요 밑에 이제 아들이 있고, 아들이 남편이기도 해.
네.
그런데 여기에 남편의 옆에 아내가 있어요. 그런데 이 아내가 상처가 되게 커. 너, 남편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힘들어해.
남편으로 인해서.
그래가지고 이 아내가 여기를 끊자 해서 이제 끊어졌어. 그래서 버텨줘. 버텨가고 있어. 그나마 그래도 버텨가고 있어. 그러면은 시어머니와 아들의 관계를 어떻게 회복할, 시어머니와 아내의 관계를 어떻게 회복할 거냐. 회복하는 유일한 방법은 둘이 치료를 해서 행복해지는 길 외에는 여기 연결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행복해지는.
아들이 만약에 시어머니랑 연결되면 아내는 나랑 안 사는 걸로 알고 여길 끊으려고 들어요.
어. 그러니까 모든 거의 중심은 부부관계가 회복된 거부터 나가는.
그러면 음. 또 질문? 내가 얼마 전에 그 뭐지 상담을 할 때 시어머니가 며느리의 손을 잡고서 왔어요. 살려달라고. 이런 것과 같아요. 이 며느리 손을 잡고 돈은 내가 다 댈 테니까 내 우리 며느리 좀 치료해달라고 왔어요. 며느리는 여길 끊으려고 들고 있고. 그런데 둘이 좋아지니까 여기가 같이 좋아졌어요. 원래 그런 거야, 인간관계는. 근데 그 시어머니는 아주 현명한 사람인 거예요. 자기가 비록 상처는 많지만 아들 부부만큼은 그렇게 만들고 싶지 않다는 그 일념 하나, 그것도 뭐지 진짜 없는 산집돈 바리바리 긁어가지고 시어머니가 네, 그렇게 오신 분들도 계세요.